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당신이 최초 발견자라면 주변 사람에게 알리기, 119로 신고하기, 불 끄기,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기를 해야 하는데 어떤 순서로 해야 할까요? 순서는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제일 먼저 불이야를 2번 이상 크게 외쳐서 화재 발생 사실과 자신의 위치를 주변에 알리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빠른 시간 내에 119로 신고해야 합니다. 화재가 강할 때는 즉시 대피해야 하지만 화재가 약하고 대피로가 확보되어 있다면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을 이용하여 불을 꺼야 합니다. 옥내 소화전이 가까이 있으면 부착된 발신기를 3개 눌러서 건물 전체에 경보를 울립니다. 응급 환자가 발견되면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하며 이 환자의 호흡이나 심장 박동이 없다면 심폐소생술을 해야 합니다. 소방관이 도착하면 화재가 발생한 위치와 대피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지 여부를 소방관에게 알리고 진입할 수 있는 통로를 안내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혼자 하는 것이 어려우므로 여러 사람이 있다면 119 신고, 소화기로 불 끄기, 소화전 호스 전개와 밸브 열기, 그리고 다른 방 사람들의 대피유도 임무를 분담하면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불이야를 2번 이상 크게 외쳐서 화재 발생과 자기의 위치를 주변에 알립니다. 대피할 때는 가능한 빠른 속도로 이동하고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아야 합니다. 또 문을 통과한 후 닫고 나와야 합니다. 연기가 차 있는 공간을 통과할 때는 공기를 거를 수 있는 수건 등으로 코를 막고 낮은 자세로 대피해야 합니다. 연기는 뜨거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호흡 위치를 낮출수록 맑은 공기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밖으로 대피할 수 없을 때는 주변의 재료를 이용하여 문틈을 막고 창문을 열어서 구조를 요청합니다. 완강기가 있을 때는 창문을 통하여 외부로 탈출합니다. 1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연기나 화염으로 차단되면 옥상으로 올라가 구조를 요청합니다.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119로 신고합니다. 신고할 내용은 화재가 발생한 장소, 건물 내의 발화지점, 불의 크기, 거주자 유무 등입니다. 화재가 약하고 대피로가 확보되어 있다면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을 이용하여 불을 꺼야 합니다. 옥내 소화전이 가까이 있으면 부착된 발신기를 3개 눌러서 건물 전체에 경보를 울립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있으면 화재 알림, 119 신고, 소화, 대피 유도를 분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상자가 있으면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만약 숨을 쉬지 않거나 심장 박동이 없으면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실외로 대피한 사람은 화재의 위치와 요구조자 유무를 소방관에게 알리고 진입할 수 있는 통로를 안내합니다.
무각본 소방훈련은 발화 시각과 장소를 사전에 알려드리지 않고 훈련 당일 불시에 실시하는 훈련입니다. 건물 내 적당한 장소에 화점을 설치합니다. 인체에 해가 없는 연기를 뿜어낼 연무기를 갖다 놓습니다. 부상자를 화점 근처에 배치합니다. 주요 장소에는 캠코더를 설치합니다. 오렌지색 기동복을 입은 소방관들이 진행을 돕기 위하여 곳곳에 배치됩니다. 미리 알리지 않은 때 연무기로 연기를 뿜어내기 시작합니다. 연기를 처음 발견한 사람이 불이야를 여러 번 외쳐서 건물 내 사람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큰 목소리로 외쳐서 많은 사람들이 알아들을 정도로 알렸는지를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여러 명의 사람들이 119로 화재 신고, 소화기 동원 및 작동, 소화전 전개 및 작동, 다른 방 사람들의 대피 유도 임무를 분담하는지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옥내 소화전에 부착된 발신기를 강하게 눌러 건물 전체에 경보를 울리는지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119 신고는 실제로 119로 전화를 걸어서 신고합니다. 119 상황실에 녹취된 음원을 청취하여 적절하게 신고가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동원할 수 있는 거리에 비치된 소화기를 얼마나 가져오는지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소화기를 든 직원이 화점으로 오면 진행 요원이 훈련용 소화기로 바꿔줍니다. 안전핀을 뽑고 노즐을 화점으로 향하게 한 후 손잡이를 움켜쥐는 방법으로 소화하는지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옥내 소화전은 2인 이상이 작동하여야 합니다. 소화전함에 있는 호스를 화점 근처까지 펼친 후 동료에게 밸브 여세요라고 외쳐야 하고, 동료가 밸브를 열기 위해 밸브에 손을 대면 진행 요원이 밸브 개방을 제지합니다. 이 과정이 바르게 이루어지는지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대피할 때 연기가 없거나 적으면 빠르게 이동해야 합니다. 연기가 많은 곳에서는 최대한 낮은 자세로 대피해야 합니다. 대피하는 자세가 적당한지, 혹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사람이 있는지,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실외로 대피하는 경로를 선택했는지 등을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계단을 통하여 1층으로 내려갈 수 없으면 옥상으로 올라가서 옷가지 등을 흔들어서 구조를 요청해야 하며 진행 요원은 이를 확인합니다. 복도로 나갈 수 없는 구역이 발생하면 창문에 설치된 완강기를 이용하여 외부로 탈출해야 합니다. 완강기를 바르게 사용하는지 진행 요원이 확인합니다. 부상자를 발견하면 부상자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합니다. 진행 요원이 부상자가 숨을 쉬지 않으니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세요라고 하면서 부상자를 평가용 마네킹으로 바꾸어주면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합니다. 심폐소생술이 정확한지는 자동으로 측정됩니다. 119 신고를 받으면 가장 가까운 119 안전센터의 소방차가 제일 먼저 현장에 도착합니다. 사람들은 실제로 소방차가 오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 시간이 현장에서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소방차가 보이면 진입이 쉬운 위치로 소방차의 정차를 안내합니다. 소방관이 차량에서 내리면 정확한 화재의 위치와 대피 상황을 소방관에게 알려줍니다. 이 과정을 진행 요원이 확인하고 무각본 소방훈련은 모두 종료됩니다.
화재를 발견한 곳에 여러 사람이 있고 대피로가 확보된 상황에서는 119 신고, 소화기 동원 및 작동, 소화전 전개 및 작동, 다른 방 사람들의 대피 유도 임무를 분담할 수 있어야 합니다. 큰 소리로 불이야를 외쳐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화재 경보기를 강하게 눌러서 작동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119를 신고할 때 화재 발생 건물명 또는 주소, 건물의 용도, 화재 확대 정도, 대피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지를 침착하게 119에 알리는 것을 익혀야 합니다. 근무지 부근에 소화기가 비치된 장소를 알고 있어야 하며 안전핀을 뽑고 손잡이를 움켜쥐고 화염의 가장자리부터 비로 쓸듯이 약재를 분사하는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근무지 부근에 설치된 옥내 소화전의 위치를 파악하고 있어야 하며 한 사람이 호스를 화전 부근으로 펼친 후 또 한 사람이 밸브를 돌려서 물을 뿌리는 소화전 작동법을 익혀야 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아야 하고 연기가 많을 때에는 물에 적신 수건 등으로 입과 코를 막고 낮은 자세로 대피해야 하며 문은 닫고 나오는 등의 대피 요령을 익혀야 합니다. 출입구로 대피할 수 없을 때 사용하며 완강기 고리를 지지대에 걸고 창밖으로 줄을 내리고 벨트를 가슴에 조인 후 지지대를 창밖으로 돌리고 고리 부근에 로프를 잡고 창밖으로 몸을 옮긴 후 팔을 벌린 자세로 서서히 하강하면서 대피하고 다음 사람이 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완강기 사용법을 익혀야 합니다. 환자를 편안하게 눕히고 가슴 중앙을 30회 강하게 5에서 6cm 깊이로 압박한 후 머리를 젖히고 턱을 들고 코를 막은 후 입으로 숨을 2회 불어넣고 다시 가슴 압박과 숨 불어넣기를 반복하는 심폐소생술을 익혀야 합니다. 소방차가 도착하면 소방차 진입로, 발화 위치, 실내 진입 경로, 대피하지 못한 사람 유무를 소방관에게 안내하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